안녕하세요. Polaris Academy 원장 황찬욱입니다. 오늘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치렀는데요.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고난이도 양적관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중화반응에 대한 문제인데요. 어, 작년까지는 안 그랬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가산을 이용한 그 중화반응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 수능에서도 이가산을 이용한 중화반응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이거에 대한 준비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에 십 밀리리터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한쪽은 일가산인 에이치에이 그리고 또 한쪽은 이가산인 에이치비, 에이치투비군요. 에이치투비를 넣어주면서 조금씩 넣어주면서 그 넣어준 산수용액의 부피에 따른 혼합용액에 대한 자료, 그래서 모든 이온의 몰농도의 합이라고 하는 그 데이터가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어떤 놈이 어떤 놈인지 알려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일단은 그거부터 찾아야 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한 가지 봐둬야 될 게 있네요. 산수용액을 넣기 전 상태에 나하고 다 둘 다 지금 모든 이온의, 이온의 몰농도의 합이 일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녀석이야 당연히 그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몰농도일 테니까요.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라면 안에 나트륨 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이 있겠죠. 걔네들의 몰농도의 합이 일이다 라는 얘기는 각각 그 몰농도가 영 점 오 몰라 이렇게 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정리를 좀 해놓죠. 자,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은 어떤 놈이냐면 영 점 오 몰라 수용액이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녀석 십 밀리리터 안에는 Na 플러스 이온이 오 밀리몰이 들어있는 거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도 역시 오 밀리몰이 들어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뭐 이후에 계속 그 몰수를 밀리몰 단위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하고 다가 어떤 놈이 일가산인 에이치에이고 어떤 놈이 이가산인 에이치투비인지 이거부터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염기 수용액에다가 산수용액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면 일단 가정을 좀 해야 되겠지만 처음 부분인 요 V만큼 들어간 이 상황은 두 수용액이 전부 다 염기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문제를 푸는 데는 좀 더 유리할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문제 푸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될 거예요. 자, 일단 이 둘 다 염기성이라고 한다면 에이치에이가 들어간 상황과 에이치 투 비가 들어간 상황, 그 혼합용액의 이온들의 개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잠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나트륨 이온의 개수는 어차피 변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에이치에이나 에이치 투 비나 지금 주어져 있는 문제를 보면 몰농도가 동일하게 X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똑같이 브이 밀리리터만큼 넣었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A 마이너스 이온의 개수와 비 투 마이너스 이온의 개수는 당연히 동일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혼합용액 나하고 다의 나트륨 이온의 개수 그리고 산의 음이온의 개수는 똑같이 들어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럼 달라지는 건 뭐냐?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하고 H 플러스 이온이 중화 반응을 해서 지금 우리는 이 V만큼 들어간 상태가 염기성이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만 남아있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에이치에이보다는 에이치 투 비에서 수소이온의 개수가 두 배만큼 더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결국 남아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개수는 에이치 투 비가 들어온 경우가 더 적은 양이 남아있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 에이치 투 비가 들어간 쪽이 지금 모든 이온의 물농도의 합이 에이치에이가 들어간 쪽보다 더 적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나가 이분의 일이고 다가 오분의 삼이니까 나가 에이치 투 비가 들어온 놈이고 다가 에이치에이가 들어온 놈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V하고 X를 좀 차근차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다에 브이 밀리리터가 들어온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다의 브이 밀리리터, 지금 다는 에이치에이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녀석이 몰농도가 X몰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브이 밀리리터가 들어오게 되면 H 플러스든 A 마이너스든 각각 X 곱하기 V 밀리몰 이만큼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H 플러스 이온은 OH 마이너스 이온하고 전부 다 중화 반응을 해서 다 사라졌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결국 혼합용액에 남아있는 그 이온들의 몰수는, 자, 밀리몰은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나트륨 이온은 오 밀리몰이 남아있을 것이고 A 마이너스 이온은 엑스브이 밀리몰이 남아있을 거고요. 그리고 OH 마이너스 이온은 오 마이너스 엑스브이 밀리몰만큼 남아있게 될 겁니다. 결과적으로 남아있는 전체 이온의 개수는 어떻게 되죠? 네, 십 밀리몰이 남아있네요. 십 밀리몰이 남아있고 부피는 현재 십 플러스 V 밀리리터가 들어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십 플러스 V분의 십 하면은 이게 모든 이온의 몰농도의 합이 되는데 이 값이 오분의 삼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얘를 이제 이렇게 저렇게 곱해가지고 계산을 해봤더니 V는 얼마가 나오죠? V가 삼분의 이십, 예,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사실 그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분수를 내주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요. 예, 특이하게도 지금 이 녀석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X를 구해봐야 되겠죠. X는 나의 수용액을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나 수용액은 에이치 투 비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H 플러스 이온의 개수는 이엑스브이만큼 들어왔을 거고요. 그리고 B 마이너스의 개수는 어, 엑스브이만큼 들어왔겠네요. 그래서 어, 반응이 끝나고 나서 남아있는 이온들의 개수는 이렇게 됩니다. Na 플러스는 오, 그 다음에 B, 비 투 마이너스군요. 예, 비 투 마이너스는 X, 엑스브이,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오 마이너스 이엑스브이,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이온의 개수를 계산을 해보면, 전체 이온의 개수를 계산을 해보면 십 마이너스 엑스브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부피는 십 플러스 V 이렇게 되겠죠. 얘의 값이 이분의 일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V에다가 삼분의 이십을 집어넣고 계산을 해보면 X는 사분의 일, 예, 이러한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당히 많은 정보들 우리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정리한 부분들을 여기에다가 좀 써볼까요? 일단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은 영 점 오 몰라 이렇게 된다고 그랬고요. 얘가 십 밀리리터가 들어오게 되면 그때 Na 플러스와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는 각각 오 밀리몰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V가 삼분의 이십 밀리리터다 라는 사실을 확인했고, 그리고 X는 사분의 일이다 라는 사실까지 일단 확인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그 이 V인 상태, 이 상태가 염기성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잘못됐다면 뒤에 있는 다른 데이터들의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일단 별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 나 수용액이 삼 브이만큼 들어갔을 때 혼합용액 속에 존재하는 모든 이온의 몰농도의 합이 정말 이분의 일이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를 넘기는 바람에 다 지워졌죠. 어, 나 수용액이 에이치 투 비였고요. 그리고 다 수용액이 에이치에이였습니다. 자, 그러면 나 수용액이, 그러니까 에이치 투 비가 삼 브이가 들어갔을 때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 투 비가 삼 브이, 그러니까 이십 밀리리터가 들어간 상황이네요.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어, B 마이너스 이온의 개수는 얼마가 되냐면 몰농도가 사분의 일이니까 오 밀리몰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H 플러스는 두 배만큼, 그러니까 십 밀리몰이 들어오겠죠. 엔에이오에이치 안에 Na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각각 오 밀리몰씩 있었으니까요. 얘네들이 혼합이 되고 나면 남아있게 되는 이온들은 Na 플러스 그리고 B 마이너스, 아, 비 투 마이너스, 예, 계속 이를 빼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H 플러스가 각각 오 밀리몰씩 들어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전체 몰수는 십오 밀리몰이 되고요. 그리고 전체 부피는, 어, 엔에이오에이치가 십 밀리리터 그리고 에이치 투 비가 이십 밀리리터였으니까 총 삼십 밀리리터가 돼서, 어, 모든 이온의 몰농도의 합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네, 삼 브이일 때 아무 문제 없이 잘 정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것, 시험에서는 사실 이거 안 하고요. 그냥 바로 y 값을 구해도 되겠지만 지금 우리는 문제를 풀고 있는 상황이니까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될 내용은 뭐냐면 여기에 A가 오분의 삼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가정에서 별 문제 없이 정리가 되고 있는지 이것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이치에이를 이브이 밀리미터만큼 넣은 상황이죠. 자, 에이치에이가 이브이 밀리리터, 그러니까 삼분의 사십 밀리리터를 넣은 상황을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A 마이너스 이온의 개수는 어떻게 되죠? 어, X가 사분의 일이니까요. 예, 삼분의 십 밀리몰 이만큼이 들어갈 거고 H 플러스도 역시 삼분의 십 밀리몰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혼합용액에서의 이온들의 개수는 Na 플러스는 오 밀리몰이 있을 거고요. A 마이너스는 삼분의 십 밀리몰이 그대로 있겠죠. 자, 그 다음에 H 플러스가 삼분의 십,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오 이렇게 있었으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남겠군요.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삼분의 오, 예, 이렇게 남겠습니다. 전체 이온의 몰수를 다 더해보면 오하고 삼분의 십오, 그러니까 합해서 십이네요. 예, 전체 몰수는 십이고 그 다음에 전체 부피는 십 플러스 삼분의 사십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삼분의 칠십분의 십 이렇게 돼서 칠분의 삼 이렇게 나오네요. 예, 이 값이 A고요. A가 오분의 삼보다 작다. 네, 맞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것들이 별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Y값만 구하면 모든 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예, 적당히 지우고 넘어가려고 했더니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었나 봅니다. 다음 페이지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다음 페이지로 넘어오니까 또 그동안 적어놓은 게 다 사라지는군요. 역시 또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엔에이오에이치의 경우에는 영 점 오 몰라였고 그 다음에 십 밀리리터 안에 Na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각각 오 밀리몰씩 들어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는 다에 대해서만 이제 생각하면 되니까요. 다는 에이치에이였고요. 어, 이 녀석은 지금 V는 삼분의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얘기를 했고 X는 사분의 일이었습니다. 자, 이제 에이치에이가 삼 브이만큼, 즉 이십 밀리리터만큼 들어간 상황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H 플러스 이온의 개수 그리고 A 마이너스 이온의 개수는 각각 오 밀리몰씩 들어있게 되죠. 원래 엔에이오에이치, 엔에이오에이치 안에 Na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오 밀리몰씩 들어있었으니까요. 얘네들이 혼합이 되고 나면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전부 다 없어지게 되고요. Na 플러스하고 A 마이너스가 각각 오 밀리몰씩 남아있게 됩니다. 자, Y는 전체 이온의 몰수가 십 밀리몰이고요. 부피는 십하고 이십을 더한 삼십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예, 답이 여기에 답이 지금 삼분의 일 잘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의 가정은 별 문제가 없이 해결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